오늘 이분은 정상에 거의 다 왔어요. 수요일, 목요일이 고지라고 하신 분이에요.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따끈따끈한 소식을 파헤쳐 주실 이데일리의 김성훈 기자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목요일이 저 고지인 거죠?
네, 근데 수요일이 또 가파르네요. 네, 그래서 지금 고산병에 걸릴 것 같고 숨이 턱턱 막힙니다.
얼굴 괜찮아요.
아, 네.
네, 네.
내일까지 괜찮아야 될 텐데. 네.
눈에 영혼이 없어요. Soulless 좌야, soulless 좌.
항상 처음 시작할 땐 좀 그래요.
응?
시작할 땐 약간 그 초점도 조금 없고 좀 마음이 편안하게 그래도
네.
네.
정신을 계속 다잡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하다 보면 자꾸 샘솟죠, 애드립이.
네, 그럼요. 네.
<laughs>
진짜 영혼 없이. 아니 제가 가끔씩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각도에서 보여드리고 싶다.
아, 맞아요.
우리의 눈빛을 아마
아.
아, 왜냐하면 맞아.
모르실 텐데. 그렇죠. 네.
맞아요. 예. 아, 3번 카메라. <laughs> 네. Soulless 좌. 예. 언론계의 soulless 좌.
네, 맞습니다.
네.
네.
김성훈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이슈가 굉장히 이제 대기실에서부터 우리가 얘기가 많았잖아요.
네.
예, 얘기거리가 많은 오늘 이슈 뭐뭐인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부터 일단
네.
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전세를 골라봤습니다.
네.
전세.
네.
저는 수요일이 아니라 그냥 전세 듣는 순간 숨이 막히네요.
아, 네.
그쵸?
정부가 지난 21일에 새로운 부동산 정책을 내놨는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담겼지만 전월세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으시니까
네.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좀 임대차 관련 내용만 좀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부가 발표한 임대차 시장 안정 방안이 크게 임차인에 대한 부담 경감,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데요.
네.
가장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게 직전 계약 대비 5%로 인상한 임대인을 상생 임대인이라고 지정을 하고요.
아, 상생이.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네, 종전까지 양도세를 면제받으려면 2년 이상 그 집에 살았어야 되는데 상생 임대인이 되면은 양도세를 비과세를 해주는
네.
네.
그런 걸로 됐고요. 종전까지는 기준시가 9억 원 이하의 1주택자만 해당이 됐는데 2주택자 하더라도 내가 두 번째 집을 처분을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만 어느 정도 확인이 된다면 이분도 상생 임대인으로 인정해주는 이런 지금 요건이 실행이 될 전망입니다.
네.
네. 저는 임차인은 될 수 있으나 아직 임대인은 될 일이 없어가지고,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어쨌든 좀 조금 올리면 세금을 좀 덜 내게 해준다 이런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런 조건들을 많이 준다는
네네네.
그렇죠.
거고, 예.
착한 임대인, 상생 임대인.
네, 이게 문재인 정권에서 실행했던 사실 임대차 3법하고 연관이 있는
네.
아, 그래요?
부분인데요.
네.
임대차 3법이라 함은 1회 한해 2년을 추가로 무조건 연장해줘야 되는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고 직전 계약 대비 5%를 올릴 수 없는 전월세 상한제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런 게 실제로 되면은 전월세 시장이 안정이 될 것이다.
네.
이게 당시 법을 시행할 때 어떤 분위기였거든요.
네.
근데 내가 전세를 놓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이 조건이 싫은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냥 걷어들여 아니면 그냥 월세로만 내.
네.
해가지고 전세 시장이 좀 씨가 말라서 오히려 좀 역효과가 있었는데 이번에 내놨던 상생 임대인 조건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를 면제해주겠다 이런 제도들을 하면서 임대차 3법에 있었던 어느 좀 약했던 부분을 어느 정도 강화하는 취지가 있다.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음.
네.
같습니다.
네.
착한 임대인을 원했던 건데 정책을 처음 시작할 때 힘쓰시는 분이 착하게 살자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네.
그 착하게 하는 임대인들이 있었던 거죠.
네네.
그러니까 한 번에 많이 못 올리니까 한꺼번에 막 어마어마하게 올린다든지
네. 음. 네네.
음.
아니면 내가 들어가 살 거예요 나가세요 해놓고서 또 이렇게 전세를 안 놓는다든지 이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부작용도 좀 있었어요.
음음. 맞아요. 네네. 네.
그렇죠? 예.
그래도 되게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냥 "이렇게 더 올리지 마. 그러니까 네가 좀 희생을 해."라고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제 혜택을 통해서 국가에서 지원해 줄 테니까 잘 한번 해 보자. 이렇게 상생으로 가는 걸 하는 거잖아요.
네.
이런 취지 자체도 좀 좋은 것 같고 또 실제로 임대인들 입장에서도 뭐 저도 물론 임대인이 아닙니다만 임대인들 입장에서도 크게 손해 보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좋은 여러 가지 방안들이 생겨난 거니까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참 이런 거는 이렇게 정책을 하는 사람들은 좋은 의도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어떻게든 전세값 잡아보자.
네.
근데 실제로 시장에서는 왜곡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의외로 빠져나가는 사람들이
맞아요. 네. 빈 공간이 있으니까 그 구멍으로 쏙 빠져나가는
그죠?
네,
거죠.
예.
맞습니다. 사실 제가 임차인 얘기만 너무 드린 것 같은데 임대인 입장에서도
근데 예. 예.
네.
희소식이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아, 그래요? 예.
네네.
요즘 반전세 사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많아요.
반전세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총급여를 기준으로 월세 공제 비율이 상향 조정됐다. 요 내용을 또 가지고 왔는데 총급여액이 5,500만 원 이하일 때는 원래 세액 공제율이 12%였는데
아. 아.
네.
15%로 올려주고요.
네.
음.
5,500만 원에서 7천만 원 사이에 있는 경우에는 종전에 10%였는데 12%로 올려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8월 전세 대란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전세 가격을 더 올려야 되니까 이 돈 마련을 어떻게 하나 이런
아,
네.
부분이 있었는데 올해 8월부터 내년 7월까지 정부가 한시적으로 버팀목 전세 대출 한도를 좀 늘려주기로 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아, 얼마예요?
음.
그 구체적인 이게 집의 가격이라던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본인의 신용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아, 네네. 네. 음.
네.
이전보다 확실히 조금 더 유동적으로 더 많이 대출할 수 있는 방향을 정부에 제시하겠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8월에 지금 불거지고 있는 전세 대란에 대한 조금 우려는
음.
음.
조금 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음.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임대차 3법 시행한 지 두 번째, 이제 첫 번째 돌아온 2년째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 당시에는 이사 갈까? 그럼 울러 살아.
음.
2년 더 연장해가지고.
네.
이제 그러다가는 이제 나가야 되는 상황이 왔잖아요.
그쵸. 이제는 더 이상 안
네.
4년째니까.
되죠. 음.
그러면 올해 막 나가는 사람 너무 많고 집을 빨리 지을 수는 없고.
음음. 네.
그러니까 전세 대란 오지 않겠냐 이런 우려가 있는 거죠.
집주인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임대차 3법 때문에 더 올리고 싶었는데 1억 올리고 싶었는데
못 올렸어.
네.
뭐 5%밖에 못 올린 거잖아요. 그러면 한 바퀴 돌았으니까 오케이, 이번에 확 올리자.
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가격이 확 뛰는 거고 집도 많이 줄어드는 거고, 그러면 전세 사시는 분들이 이거를 보증금으로 해서 반전세로 돌아야 되나 이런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맞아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조금 갭을 채우기 위해서 뭐 대출 요건도 조금 완화를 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월세 살 때 꿈이 전세 가는 거였거든요. 처음에 월세 살 때는.
네. 그렇죠. 네.
근데 참 집 문제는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어제 신문에 보니까 3D 프린터로 집도 짓던데요.
어우, 3D 프린터 모든 거를 할 수 있으니까요. 모든 건 아직은 모든 것까지는 아니지만, 네네.
오. 네. 그래서 그 건축물을 짓는 3D 프린터 저 처음 봤거든요.
네네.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나오셔서 우리나라에서는 그거 아직까지 할 수가 없는데 한 달 만에 집을 한 채를 짓던데요.
네. 아, 그리고 뭐 사실 미국 같은 데 좀 많이 요즘 사용되고 있는 것들이 다른 데서 지어 가지고 그대로 옮겨 가지고 딱 내려놓게 하는, 우리는 뭐 이게 컨테이너 박스도 아니고 무슨 집을 어떻게 짓지라고 하는데 그렇게 조립식으로 하는 것들도 있는 걸 보면 이제는 좀 집 짓는 것조차도 굉장히 많이 좀 달라지고 있죠.
어. 네. 어. 네. 땅만 있으면 그쵸. 이게 한 달 만에도 집을 지어가지고 공급을 할 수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있는데.
핵심은 땅이죠.
3D
예, 예.
예.
프린터로 땅을 못 짓습니다. 땅을 만들 수 있으면 되는데.
아하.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한 달 만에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저 혼자 막 그런 상상을 했는데 제일 중요한 땅이 없었네.
그러니까요.
예, 그렇다고 손바닥에 올려놓고 살 수도 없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자, 오늘
그래도 첫 번째 이야기를 봤을 때 전세 보고 또 숨이 저도 턱 막혔는데 그래도 의외로 좀 그래도
네.
의외로 그죠? 예.
네, 좀 안도하는.
뭐 우려의 시각이 없는 건 아닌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대안이 나오고 있고, 상생임대인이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쵸.
네.
한번 그 타이틀을 걸어두면은 양도세를 면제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매력적인 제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양도세는 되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러면 이번에 내가 착한 상생임대인 한번 되고 내가 이 집을 처분할 때 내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을 누리고 싶어하는 게 또 집주인의 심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어느 정도 크게 작용한다면 우려한 수준의 전세 대란이 찾아오지 않을 가능성이 좀 낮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이게 다 심리적인 거여가지고,
그렇죠.
네.
그쵸.
부동산 시장은 뭐 살아있는 생물과 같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네.
심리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금리가 오르면 사람들이 이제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늘어나니까 갑자기 막 아파트 시장에 얼어붙고 하는 거잖아요. 정말 심리 싸움, 멘탈 게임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그런 면에서 좀 이렇게 사람의 선한 마음 또 이게 이런 거를 기대하는 거는 사실 말은 쉽지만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네,
그럼요. 네.
그런 면에서 시스템으로 잘 보완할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두 번째 키워드.
네, 108901.
네.
약간 알 것 같기도 하고.
전 냉면값 같은데요.
근데 냉면값 결제할 때 890원.
아, 890원은 아니지.
그쵸.
뭐 세금인가요? 뭐 아무튼 네.
110원을. <laughs> 네.
부가세일 수도 있고. 네, 10,890원이 최저임금 이야기입니다.
저 뭐예요? 아, 최저임금.
최저임금. 네, 네.
아, 10,000원 넘었나요?
아, 이게 이제 내년에 최저임금에 대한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건데, 노동계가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요.
내년 최저임금의 최초 요구안으로 시간당 10,890원을 제시했다는 소식을 네, 가지고 왔습니다.
아, 노동계 요구사항이.
근데 냉면 이야기에서 생각나는데 11,000원에서 1% 빼면 10,890원이네요.
역시.
역시.
네.
역시.
제가 이런 사람하고 같이.
아니요, 저 역시였습니까?
또 한 번 경탄하게 되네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그 누리호를 보고 이독 씨를 떠올렸다는 거잖아요. 예.
아닙니다. 네, 한번
네.
네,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올해 최저임금이 9,160원이거든요. 올해 최저임금과 비교하면 18.9%를 올려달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네.
월급으로 환산한 금액, 그러니까 월 노동시간 209시간 기준으로 227만 610원을 수령해 갈 수 있는 부분인데 노동계에서는 대내외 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미래 불평등 양극화를 방지하기 위해 이 정도 금액이 책정돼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노동계가 최저임금 인상 이유로 내세운 또 다른 이유를 보면요.
네.
지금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됐고 저성장 고물가 시대, 뭐 에너지 지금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저소득층 계층의 상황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다.
그렇죠.
이게 좀 주도적인 이유로 내세웠는데 흥미로운 부분은 지금 경영계라고 하죠.
예.
재계에서는 똑같은 이유로 올리면 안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우니까 못 올려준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고 있고 고물가 상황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경영자들의 또 경영난이 쉽지 않다. 여기에 또 18.9%까지 최저임금까지 올리면 우리도 너무 힘들다.
네.
물러설 곳이 없다.
네.
똑같은 이유로 지금 약간 시작도 하기 전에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거고 현재는 뭐 정확하게 경영계에서 최초 요구안을 내놓지는 않은 상황인데 일단은 동결을 부를 것이다. 현재 지금 이런 가능성이 되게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네.
양측 간 온도차가 참 크죠.
네.
하나는 네, 20% 가까이 올리자고 하고 한쪽에서 동결을 하고 있으니까 정말 수많은 장기간의 어떤 또 협상이 지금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20% 가까이니까.
네.
한 가지 좀 흥미롭게 또 말씀드릴 부분이 뭐냐면은 양측이 평행선을 현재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내년에 업종별 최저임금 차등 적용에 대한 얘기를 지금 시작을 했거든요.
지금은 다 똑같이 최저임금 적용이죠.
네, 지금은 뭐 어느 업종이든 간에 9,160원을 받고 있는데 내년부터는 뭐 어떤 업종, 특정 업종은 뭐 예정대로 주고 어떤 업종은 좀 조금 줘도 되지 않나? 이런 거에 대한 논의가 시작이 되는데 이거에 대한 연구 용역이 이제 시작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복잡한 부분은 이 연구 용역의 추진 여부를 놓고 올해 임금 연상이 또 임금 관련 내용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안 올려주면 우리 그러면 용역도 안 할 거야.
네.
이거는 또 차별이야. 이러면 또 니네 또 낮은 걸로만 주려고 할 거 아니야. 이게 또 노동계 입장이고
네.
그렇지.
경영계 입장에서는 좀 더 범위를 넓혀주고 선택폭을 줘야지만 우리도 이런 부분을 좀 추진할 수 있지 않느냐. 지금 2차로 또 지금 대치 상황이 있기 때문에 당장 뭐 오늘 내일 해결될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네, 아주 좀 이 최저임금 이슈라는 게 워낙 또 국민들이 많은 관심이 많은 이슈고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좀 관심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제가 냉면값 말씀드렸습니다만 거기 안에도 최저임금 이슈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이제 거기 일하시는 분들의 임금을 얼마를 줄 것인가.
그렇죠. 네.
사실 최저임금만 줄 수는 없대요. 그러니까 좀 좋은 직원을 고용하려면 거기 최저임금을 줘도 되는 직종이어도 거기보다 조금 더 얹어줘야지 일 잘하시는 분들을 섭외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 말이 되게 흥미로워요. 코로나 때문에 우리도 힘들어. 그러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최저임금을 좀 올려주세요.
음.
우리는 회사가 안 돌아가.
네.
더 이상은 못 줘.
그렇죠. 똑같은 상황에 대해서 뭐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말하는 뭐 기업 입장에서는 이미 최저임금 이상을 주고 있으니까 별로 영향을 주지 않을 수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 이런 얘기들도 하거든요. 결국엔 최저임금에 맞춰서 딱 맞춰서 주는 업종은 어떤 데냐? 소상공인들이다. 그들도 이미 가져가는 게 적고 그래서 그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본인의 인건비가 최저임금도 안 나오는 상황이다라는 것도 일면 또 생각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쪽이 무조건 맞다라기보다는 좀 잘 조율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맞아요. 예. 네. 말씀하신 건 최저임금으로 생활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취약계층 그리고 소상공인들한테는 정부 지원이 좀 두텁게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정부에서 조금씩만 더 얹어줘도 좀 숨을 쉬실 수 있으니까 그런 제도들이 좀 잘 마련이 되면 좋겠다 싶습니다.
음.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가장 논쟁적 <laughs> 이슈를 이제 다뤄보도록
네.
가장 논쟁적인 이슈인가요?
하겠습니다.
네.
논쟁적 이슈입니다.
네.
네.
네, 마지막 키워드 여탕 출입금지.
어.
네. 키워드가 여탕 출입금지여서 좀 오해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네, 남탕 출입금지이기도 하니까.
아, 무슨 영화 제목 같아요. 여탕 출입금지. 아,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그 부분 일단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오늘부터입니다.
네.
네.
예, 만 4세 이상 남자아이는 엄마를 따라 목욕탕을 갈 수가 없게 됩니다.
아 오늘부터
네.
네.
지금 목욕탕을 아이 손을 잡고 가고 있는 어머님께서 아버님께서 지금 휴대폰으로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다면 만약에 만 4세가 넘었으면 돌아가셔야 됩니다.
네.
안 됩니다.
네. 만 4세니까 생일이 지나지 않은 6세 아이가 되는 거죠.
음. 음.
<gasps> 6살?
네.
아, 6살 데리고 목욕탕 들어가기 조금 버거운데.
네, 반대급부로 이제 만 4세 이상 여자아이도 아빠 손을 잡고 남탕에 갈 수 없는
예. 남탕에 갈 수 없는.
갈 수 없는 거죠.
부분이니까 그 부분 첨언을 드리겠고,
네.
네.
복지부가 이런 내용을 담은 공중위생관리법 시행규칙을 오늘부터 시행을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이 시행규칙 개정을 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만 48개월이 된 아이는 이제 부모님을 따라서 이제 혼욕을 할 수 없게 되는 규정인 건데, 찾아보니까 2002년까지는 만 7세 미만까지는
네.
<gasps>
부모 동의하에 또 목욕탕에 갈 수 있었다고 해요.
초등학교 2학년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2002년까지.
만 7세니까.
만 7세.
<gasps>
네네네.
부모 동의뿐만 아니라 그 정도면은 거의 그 안에 계신 분들의 동의를 받아야 될 것 같죠?
동네 동의를 받아야죠, 그 정도면. 네네. 지역 주민들의 동의를
네.
본인의 동의도 받아야 될걸요.
받아야 될 수준이죠.
안 간다고 그 앞에서 엄청 버티는 애들도 있었어요.
아 그렇죠. 본인의 동의도 받아야겠네요. 네네.
저
그렇죠.
그렇죠.
목욕 안 하고
어릴 때.
부끄럽죠.
말지. 예.
어.
네, 그러니까 남자애들이 여탕에 이제 엄마랑 목욕탕을 가면 안 들어가려고 엄마는 이게 질질질 끌고 발로 버티는 엄마 난 안 갈 거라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거기서 초등학교 그 같은 반 친구를 만났다는 사례들 뭐 있잖아요.
만나면
그렇죠. 같은 반 친구 만나기라도 하면 그
너무
그냥
해 정말 힘듭니다.
부끄럽죠.
인생 끝나는 거예요.
예, 네.
예.
<laughs> 말씀을 이어서 드리면 2002년도 만 7세였잖아요.
네.
2003년도에 혁신적으로 만 5세로 또 낮춰집니다.
아 네.
혁신적으로.
예.
음.
그러고 나서 이제 거의 20년 가까운 세월이 흐른 뒤에
네.
같은.
이제 만 4세로 한 살이 낮아진 건데요.
네.
음.
이를 어기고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또 궁금하시잖아요.
네네.
목욕탕 주인이 300만 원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주인이 벌금을 무는군요.
네, 확실하게 이제 앞으로 필터링이 될 것 같다.
네.
네.
근데 사실은 체구가 좀 작으면 그 목욕탕 사장님이 주민등록등본 주세요.
네.
그죠. 주민등록증도 없고 그러니까 뭐 이제부터 가족관계증명서를 떼오라고 할 수도 없고 되게 애매해지긴 하네요.
네. 확인할게. 그러니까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쨌든 이 300만 원의 벌금이 적지 않은 금액이다
적지 않죠.
그쵸.
보니까
예.
네네.
목욕탕 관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되게 엄격하게 관리를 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목욕탕 측에서 목욕탕 협회나 이런 데서 좀 어느 정도 방안이 나올 것 같아요.
음음.
뭐 이제 아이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가지고 오라던가, 아니면 이제 좀 어느 정도 상호 간에 아이, 이 정도면 이제 아이를 데려오지 말라는 의미인가 보다 해서
맞아요. 음. 예.
네.
동네 주민들도 조금 지양하는 분위기가 될 것 같고,
그렇죠.
음음.
네.
여러 가지로 좀 구체적인 방안이 마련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맞아요.
네.
이게 사실 동네 장사니까 뭐 아주 외지에서 오시지 않는 한 그 집 아이가 몇 살쯤 되는지는
네네네네.
대충 알죠.
대략 그쵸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음음. 네.
어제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어릴 때 5살이야, 5살.
그 예전에 음.
버스 탈 때도 아우 5살이야 5살. 아 6살은 뭐 이렇게 했던 기억이 다들 나시나 봐요.
어. 네. 맞아요. 네네.
예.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네. 옆에서 아이들은 아이 취급받는 걸 좋아하지 않으니까 "아, 엄마 왜 그래? 나 6 살이잖아." 막 그러는데 "아니 5 살이라고 얘기해."
예.
막 이런 사례들. 어.
5살이잖아. <laughs>
<laughs> 엄마는 똑바로 봐. 5 살이잖아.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생각나긴 하네요.
아, 예.
참고로 제가 또 흥미로운 내용을 또 추가로 마지막으로
아, 뭐 또 있어요?
네.
예.
말씀드리면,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에 대해서 조금 준비를 해왔는데,
오 네.
아, 일본에도 목욕탕.
상대적으로 좀 혼욕 문화에 관대한 나라잖아요.
아, 그쵸.
그쵸.
온천도
네.
가족탕도 있고.
많고.
네.
일본의 경우는 조금 더 흥미롭습니다. 이게 현별로 연령 제한이 달라요.
에?
예, 예를 들어서 홋카이도 같은 경우는 지난해 1월에 혼욕 금지 연령을 12세에서 10세로 낮췄습니다.
낮춘 게 10세예요?
네, 낮춘 게 10세.
12 세였다고요?
네, 12세. 거의 뭐 이제 생일 지나지 않은 중학생도 가능했다는 얘기인데,
거의 남학생들 거기 잘못 들어가면 막 변성기 온 학생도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얘기하지 마세요. 상상이 된단 말이죠.
어.
근데 이제 이마저도 홋카이도에서는 이것도 좀 높으니까 재검토하겠다는 입장을 현재 밝힌 상황이고, 오사카는 만 9세 미만.
높죠. 네. 음음. 네.
네.
그래도 초등학교 고학년일 수 있는데.
그렇죠.
만 9세 미만이고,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는 또 7세로 또 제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이게 흥미로운 게, 내가 만약에 옆 현에 살다가 이쪽 현에 온천 여행을 갔어.
음. 네.
그러면 나는 여기서는 내 아이가 들어갈 수 있는 나이였는데 옆에 가니까, 오사카에 가니까 안 된다네?
아. 네.
네.
왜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 갖고 싸우는 거예요.
아, 그럴 수
아.
네, 그래서 이제 또 일본이 워낙 또 온천 사업 하시는 분들도 많고
있겠네요.
음.
목욕관리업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일괄적으로 조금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달라 이런
아.
음.
얘기가 있었다고 해요.
네.
네.
근데 이제 일본 누리꾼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냐 하면, 시대가 바뀌었는데 지금 10살이 말이 되냐, 7살도 너무 많다, 더
네.
그치.
낮춰야 된다. 이게 또 이제 일본 젊은 분들의 지금 입장이고, 일본 정부에서 실제로 아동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했었는데 혼욕을 부끄럽게 생각하기 시작한 게 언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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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질문을 던졌는데 6세라는 대답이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5살? 6세.
그러니까 그걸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6세부터. 네.
그래.
6세 또는 7세라고 대답한 응답자가 50%를 넘었다고 합니다.
네. 그걸
네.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도 좀 어느 정도 가만히 됐다.
또 고려해야죠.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
제 친구 중에는 목욕탕에서 같은 반 여자아이를 만난 것이 평생 트라우마인 애들도 있었어요. 너무 부끄러웠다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게 고민했던 이유가 아빠가 없이 엄마가 아들을 키우는 집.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이를 키우는 집들 때문에 고민을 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과거엔 그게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은데 그나마 요즘은 집에서 이제 좀 목욕을 많이 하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의 해프닝 같이 여겨지는 부분이 좀 있기도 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예. 네. 자, 빅데이터는 알고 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 김성훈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